할렐루야. 오월 삼십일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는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는 이 관계의 축복을 오늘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제십오 장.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사랑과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신 줄 믿습니다. 다가올 유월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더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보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소망 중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을 누리시며 말씀 안에서 우리 모두가 견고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해지기를 한 번 더 축복드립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기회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울은 자꾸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 절에 보시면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는 이 문구 속에서 이제라는 이 말 안에 그동안 사울의 반복적인 불순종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사울이 마지막 경고를 사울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아니면 자기 안에 내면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가? 사람들이 얼마나 여기에 저울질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알면서도 이 아는 내용을 성령께서 우리 속사람 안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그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받는다라고 바꿔 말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세워지기 때문이에요. 계획과 뭐 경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받아져서 그 말씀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뜻 가운데 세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율법과 복음의 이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율법과 복음을 혼돈하기 때문에 생활 방식도 다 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열심과 노력과 최선을 다하여 자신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한다? 이것은 율법적인 행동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해도 공허함과 허무함만 남을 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은커녕 방해와 해를 끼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일을 믿는 것이 바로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체가 내가 하느냐 하나님이 하시느냐, 여기에 엄청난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분별하셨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울은 자신의 생각과 신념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자기 행동이 옳다라고 착각해요. 자신의 행동에 오히려 스스로 상 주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왜 사울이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밥그릇을 예쁜 거 새로 샀어요. 여기에 밥을 담으려고 하는데 그릇 속이 더럽거나 아니면 다른 것이 채워져 있다면, 모래가 담겨져 있다면 밥을 새로 넣을 수가 없잖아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들어야 되는 것 계속 들었기 때문에 중요한 걸 알아요. 그렇지만 그 내가 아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가? 이건 또 다른 질문이겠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 내 주장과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자리할 곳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의 의지적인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수동적으로 들려져야 해서 듣게 하시는 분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하고 지금도 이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사울은 오늘 본문 시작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으니까 자신에게 사명이 주어져도 하나님의 뜻대로 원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 살펴보면 문제의 발달은 사무엘이 출애굽기 십칠 장 내용을 언급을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부대가 바로 아말렉인데, 이 아말렉이 광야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와서 싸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아말렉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에 방해하고 괴롭혔던 자들입니다. 한번 우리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자막을 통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말렉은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일을 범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금했던 명령 중에 하나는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 나그네 이방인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은 심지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말렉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그대로 하나님이 갚으신 것이죠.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아말렉을 완전하게 진멸하고 그 정말 개미 한 마리 정도도 남겨지지 않고 싹 다 진멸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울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출애굽의 사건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면서 사울에게 완전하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 사울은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해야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해야 말씀하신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전적으로 느낄 수가 있고 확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울은 어떻게 행동했죠? 하나님의 뜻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울의 삶 자체, 그 삶의 기준은 바로 사울 자신이었기 때문이죠. 사울은 단지 자신의 모든 행위가 누군가에게 인정과 칭찬만을 받기 원했어요. 그것이면 됐고 자기를 위해서라면 하나님도 이용할 수 있는 타락한 사람의 모습을 서슴없이 보여줍니다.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가 아니라 주변에 좀 세 보이고 좀 강한 사람들을 죄다 불러다가 자신이 전쟁을 치르는 일에 사용하기도 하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전혀 들지 않고 사춘기 아들, 이거를 훨씬 더 뛰어넘는 완전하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틀어버린 관계 같아요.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했는데 비교해보세요. 구 절에 사울 자신이 생각할 때 좋아 보이는 것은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다. 진멸하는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차이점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다. 성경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편 일 편에서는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 사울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하여서 하나님 말씀보다는 좋다 싫다라고 하는 그 기준과 판단의 몫은 사울 자신에게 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은 그런데 이것을 죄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옳고 그름에 대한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주어질 때 생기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으로 내쫓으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대항했다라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그 영역을 침범했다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판단을 자기가 하겠다는 거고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게 달라고 항거하는 그런 태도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막는 자가 죄인이고 이러한 자들에게 형벌이 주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울을 보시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 이 후회는 하나님을 돌이켜 말씀을 지키지 않는 저 사울을 보고 마음을 갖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사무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몇 차례나 하나님만이 왕이시다. 저 왕에 대해서 항상 이 사무엘은 탐탁지 않은, 사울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은 마음을 가졌는데 결국 터질 게 터졌다라는 것을 개인적으로 느낀 것 같아요, 사무엘이. 그런데 저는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후회하시냐 이런 말씀이 과연 가능한가 질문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은 여기서 다루진 않겠습니다. 다만 이 백성들이 그토록 원하였던 사울의 타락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무엘에게도 근심거리가 되어서 밤을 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알았을까요?
아말렉을 죄다 진멸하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방식대로 행하면서 뭐 기름진 것, 뭐 어린 양, 좋아 보이는 것들은 그냥 다 남겨버리죠. 그리고 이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어떨까? 그냥 자신의 착각 속에서 행동하고 오히려 말씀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면서 뻔뻔한 행세를 사울이 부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사무엘은 어땠을까? 그런 마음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보단 그냥 내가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에 집착하며 여기에 내 삶을 맡기겠습니까? 어디에 내 삶을 맡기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기울기가 쏠리는데, 우리는 사울을 통하여 한 사람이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대로 가감없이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울을 통하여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위험하고 하나님께 큰 죄를 저지르는지 우리는 사울을 교훈 삼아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안에서 내 생각과 행동을 말씀 안에 담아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유혹 소리가 들려질 것입니다. 사탄은 자꾸 하나님의 말씀하고 멀어지고 그냥 우리가 옳다, 너 잘하고 있어라고 비추이면서 우리를 자꾸 막 등 떠밀어요. 하나님하고 점점 멀어지게. 그러나 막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막 우러러 막 응원하고 막 그런 것에 대해서 전혀 의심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이 준 축복이다라고 우리를 착각하게 만들죠. 눈앞에 보이는 그 당장의 이익, 또 미루고 싶은 그런 달콤한 속삭임, 또 재미와 감동을 주는 수많은 영상들, 누군가로부터 전해받은 메시지, 카카오톡들이 오늘 나의 삶 속에 수많은 영향력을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천둥과 번개처럼 쾅쾅쾅쾅 들려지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겸손하게 그 말씀대로 따라가 그 말씀을 통해 여러분 삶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 이 말씀 또 들려주셔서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그 확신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과 살아온 모든 방식을 뛰어넘어 내가 보지도 알지도 못했던 것을 보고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이 선하고 말씀이 옳고 그 말씀이 완전하다는 것을 우리 안에 믿게 하셔서 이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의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내어 항상 말씀이 주어지는 승리를 맛보며 그 기쁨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울의 실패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기분과 감정과 경험과 뜻대로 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며 말씀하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의 삶이 하나님을 더 믿는 믿음의 확고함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울을 보면서 하나님은 후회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 안타까움과 하나님의 슬픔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그 기대를 무너뜨리는 것은 아닌가? 오늘 나의 삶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혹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묵상하지 않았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오늘도 나를 살리심을 믿고, 이 말씀이 오늘도 나를 책임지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손잡는교회 모든 가족들, 유튜브 구독자, 시청하는 모든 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일하시고 말씀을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시기 위하여 오늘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누워있는 사랑하는 주의 아들 귀하게 여겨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모든 질병 떠나가게 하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령할 때 하나님 일어나 걸어라 새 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치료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을 믿고 함께 기도하며 구원의 은혜를 주의 아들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렸고 말씀이면 족한 인생 오늘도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판단자, 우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소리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말씀 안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선택하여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은혜가 가득 넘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